자, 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 업데이트 점검 안내입니다. 자, 새벽 오전 두 시부터 오전 열 시까지 여덟 시간 동안 업데이트가 진행이 됩니다. 항상 오후에 업데이트하면서 매주 매주 매일매일 그 맨날 밀, 시간 밀려가지고 스트레스를 줬던 업데이트 시간이 새벽 두 시부터 오전 열 시까지 진행이 되니까 참고 부탁드리고요. 잠시 후에 시작돼요. 지금부터 다섯 시간 삼십 분 후에 시작이 되네요. 자, 안녕하세요. 검은사막 모바일 서비스팀입니다. 발렌시아와 칼페온의 전쟁, 그 운명의 소용돌이 속으로 모험가 여러분을 인도할 태양의 전장이 다가오는 업데이트 점검을, 점검을 통해 모습을 드러냅니다. 태양의 전장 드디어 나오죠. 사막의 두 번째 업데이트. 이외에도 사냥이 제일 재미있다는 귀염둥이 샤이 사전 생성을 비롯한 각종 개선 등 다양한 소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샤이를 사전 생성할 수 있고 십이월 이십사일 날 샤이가 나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에서 확인하여 주시길 부-, 부탁드립니다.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 내일 오전 두 시부터 열 시까지, 새벽 두 시부터죠. 자, 게임 접속 불가하고 태양의 전장 추가와 샤이 사전 생성 시작 등이 추가가 되는데, 자, 뭐 일단은 내용만 봐선 별게 없습니다. 내용만 봐선 별게 없는데 최근에 밸런스 패치를 워낙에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도 어김없이 밸런스 패치는 또 있을 것 같아요. 밸런스 패치가 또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마 캐릭의 특징을 살리는 위주로 밸런스 패치가 많이 가고 있죠. 최근에 뭐 랜서도 보면은 사냥보다는 확실히 전투적인 능력, 또는 버서커 같은 경우도 기동성보다는 한타의 능력을 올리는 등, 약간 아크메이지도 완전 원딜형으로 변하는 등, 약간은 뭐랄까 지금의 메타인 기동성과 이런 걸 떠나가지고 뭔가 그 캐릭에 맞는 옷을 입히는데 노력을 하고 있는 밸런스 패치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내일도 밸런스 패치가 진행될 것 같, 같은 느낌이긴 한데 뭐 확실한 건 모르겠고, 뭐 기능 개선 등등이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사막이 너무 죽었어요. 저번 주에 사막 런이다 그런 거 너무 불만들이 많아가지고 사막을 아예 없애버리고 핫타임도 없애버리고 사막의 발굴 같은 경우를 아예 개체수를 줄여버렸더라고요. 그, 그 좀 이해가 안 돼요. 솔직히 핫타임만 안 하고 그냥 어, 사막에 들어가서 어차피 정제수가 없으면 활동 못하게 한다고 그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왜 사막의 발굴 자체를 줄였을까? 그러니까 사막을 가는 뭐라고 좀 재미가 좀 떨어진다고 할까? 왜냐면 몬스터 같은 경우는 한정적이니까 좀 뭐랄까 그래도 발굴을 하는 그런 재미도 있는 건데 그런 부분을 없앤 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막에 대한 개편도 아마 계속 있을 것 같고 밸런스 패치 등등 준비가 될 것 같고, 십이월 십, 십이월 이십사일 이제 그 피씨 버전에서는 약간 supporting형 캐릭이라고 알려져 있죠. 근데 사냥은 원래 좋다고 합니다. 근데 모바일 검사에서는 이제 공격형 사냥이 제일 지, 재미있다는, 그냥 대놓고 사냥 원탑이라는 소리예요. 네, 사냥이 제일 재미있다는, 역시 갓 초식 게임 검은 사막의 주인공이 바뀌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 귀염둥이 샤이 생성한다고, 사전 생성을 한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업데이트에 대한 상세 내용은 내일 업데이트 이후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